좋은 아침입니다. 요즘 날씨 너무 좋지 않나요? 아침에 이제 습한 거 없고 더운 것도 그렇게 크게 없어서 공기가 너무 맑아졌어요. 오늘 월요일이고요. 조금 일찍 나오긴 했는데 그냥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눈썹이 없는 상태. 오늘도 바리바리 도시락 싸왔고요. 이건 유니폼이 핸드폰이 안에 들어가 있고, 어제 영상 올렸는데 다들 저희 가족 나오는 거 되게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최대한 영상을 찍으려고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그런 거 아시죠? 영상에 나오는 부분은 일부분이라는 거. 가고 있고요. 맨날 너무 똑같아가지고 찍기도 그래. 제가 왔습니다. 퇴근했고요. 집 가서 오늘 편집 좀 하려고요. 왜 이렇게 편집이 하고 싶은지 모르겠어. 요즘 직장인이 되고 나서 조금 더 다양한 걸 보여드릴 수 있다는 생각 때문에 영상 편집하는데 재밌더라고요. 버스 5분 뒤에 온다고 했으니까 그거 타고 갈게요. 안녕. 발에 또 물집이 생겨가지고 지금 좀 아픕니다. 가운데 발가락 밑에 쪽에 물집이 생겨갖고 완전 풍선처럼 이렇게 물집이 올라갖고 걸을 때마다 아파요. 가서 터트려야 될 듯. 이 포진이 왜 또 더 심해지지? 갑자기 노동 강도가 좀 생겨가지고 그런가? 오히려 정신은 더 건강해졌는데 몸은 그렇진 않은 느낌? 아무튼 월요일 힘들었다. 가서 도시락 설거지하고 일할게요. 다들 저의 연애 사업이 좀 궁금하시지 않나요? 갑자기 말이 쏙 들어갔잖아요. 이게 참 결혼은 최종 상견례까지 다 하고 막 그렇게 진행이 조금 얼추 된 다음에 말씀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서 일단 얘기를 쏙 뺀 거고, 남자친구랑은 잘 만나고 있습니다. 네. 만약에 뭐 소식이 있으면 막 당장 이렇게 식을 올리고 그럴 것 같지는 않고요. 좀 더 만나보고 있습니다. 결혼은 신중해야 되니까. Hi hi. 배고파서 오자마자 밥 먹습니다. 그냥 반찬 이렇게 꺼내놓고 먹어도 되죠? 덜어야 된다고 막 그러시는 분들이 옛날에 계셨었는데 저는 그냥 먹겠습니다. 배고파요. 반찬은 두부, 진미채, 고사리, 그리고 밥. 오늘 점심도 이렇게 싸갔는데 저녁도 그냥 이렇게 먹으려고. 처음에는 도시락 싸가는 게 너무너무 싫다고 생각했거든요. 왜냐면 가끔 저는 외식도 하고 싶은데 외식할 기회가 없어지는 거니까 막 찜닭 같은 거는 여럿이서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걸 못 먹으니까 좀 아쉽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이렇게 집밥을 가져가서 먹으니까 되게 속도 편안하고 좋더라고요.
시켜 먹는 거는 저는 그 특유의 그 플라스틱 그 용기에 먹는 그 맛 그런 게 있어가지고 웬만하면 나가서 먹고 막 그랬었거든요. 근데 그 집밥 싸다니니까 조금 더 건강한 것 같아가지고 저는 오히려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집밥도 밖에서 싸 먹으니까 약간 외식하는 느낌이 나는 거예요. 맛있더라고요. 저희 엄마가 맛있게 해주는 것도 있겠지만 <laughs> 그래서 생각보다는 되게 만족스러워서 도시락을 맨날 싸갑니다. 근데 이제 반찬을 만들어주시는 이제 엄마가 <laughs> 고생을 좀 하시긴 하지만 사 먹는 것도 좀 질렸었나 봐요. 요즘 샐러드 같은 것도 되게 잘 나오는데 또 되게 비싸잖아요. 오늘 회사에서 출장 안 나가고 병원에 원내에 있었는데 시간이 안 가긴 하더라고요.
좋은 아침입니다. 지금은 5시가 조금 안 됐고요. 오늘도 사업장에 갑니다. 이 시간에도 사람들이 꽤 있네. 근데 피곤해요. 어제 일부러 거의 9시 좀 안 돼가지고 잤는데 그래도 피곤하네. 제가 예전에 헤메코쇼 출연했던 거 혹시 보셨나요, 여러분? 유니스 친구들이랑 저랑 같은 라인에서 했었거든요. 아무튼 이 얘기를 왜 하냐면 당연히 출연료를 받을 거 아니에요. 이제 아 알겠습니다 하고 이제 계약서 써달라고 했는데 촬영 전날까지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그냥 이렇게 별로 대수롭게 생각하진 않았어요. 그런 적이 없으니까. 당일날 그러면 저희가 뭐 준비해가지고 그때 하자 해가지고 알겠다고 하고 당일 됐어요. 네, 당일날 갔더니 없는 거예요. 아 설마 설마 하고 촬영하기로 했는데 이거 없다고 해가지고 저 안 할 거야 이럴 순 없잖아요. 그래서 촬영을 했죠. 그리고 나서 정산 날짜를 받았는데 그때까지도 뭐 계약서를 처음에는 뭐 누가 한다 뭐 누가 한다 하다가 갑자기 다른 사람을 보내주더라고요. 그러고 있었는데 8월 말에 입금이 안 되는 거예요. 번호 줬던 사람한테 연락을 드렸더니 법무법인이
지금 뭐 이전을 해가지고 정산이 지금 늦어지고 있는데 9월
10일이었나? 갑자기 또 밀리는 거예요. 너무 짜증나고 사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계약서를 챙기지 않은 내 잘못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 알겠고 그럼 계약서 보내주세요. 보냈더니 일십을 하는 거예요. 답이 없어. 지금 그런 상태고 그 9월 10날 주겠다 했거든요. 그게 오늘이에요. 오늘도 안 오면 지금 그 영상이 올라가 있거든요. 그거를 내려달라는 둥 뭐 이렇게 좀 진상짓을 해야 돈을 줄 건가 합니다. 뭐 한두 푼도 아니고. 그래서 여기서 느꼈던 결론은 계약서를 좀 철저하게 챙길 필요가 있어요. 왜냐면 이런 상황에서 내밀 수 있는 게 계약서고 만약에 돈이 지급이 안 되면 법적으로라도 이렇게 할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뭔가가 밀리는 게 처음이라서 만약에 내가 진짜 월급이 밀리고 이러면 진짜 어떤 기분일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월급은 몇백이잖아요. 아, 이게 쉽지 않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남의 돈 벌기 쉽지 않다. 여러분들도 뭔가를 하게 되면 일단 계약서를 무조건 챙기셔야 돼요. 계약서 무조건 챙기기. 네, 꼭 명심하세요.
잘가 잘가.
퇴근했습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정산 못 받은 거 있다 했잖아요. 문자 보냈는데 2일 뒤에 또 주겠다는 거예요. 계약서를 보내라. 그걸 어떻게 믿냐 내가. 계약서 안 보낼 거면 지연 이자 청구하겠다. 동의해라 라고 했더니 그것도 동의를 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또 내용 증명 같은 거 보내려면 거기 주소를 알아야 되거든요. 그랬더니 또 답이 없어. 아니 처음에 명함 보내달라 했어요. 명함. 근데 자기가 사무직이 아니라 명함이 없대요. 그러면 주소를 좀 보내달라 사무실이라고 했더니 답이 없어. 진짜 이거 사기 아니야, 사기? 못 받는 거 아니야? 계약서를 안 썼다는 게 너무너무 아쉬워요. 너무너무. 그런 거 할 때 무조건 계약서 쓰세요, 여러분. 여러분 지켜주는 도구니까. 집에 왔고요. 너무 화딱지가 나가지고 오자마자 지금 컴퓨터 켰습니다. PD님도 확인을 하시고 답이 없네. 국민 뭐라고 했지? 국민신문고? 진짜 짜증나. 국민신문고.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이것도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일단 해본다. 금융인증서로 로그인을 일단 하고. 이렇게 무슨 국민신문고라는 데가 있대요. 그래서 이렇게 쓰려고 합니다. 솔직히 누가 잘못한 건지 모르겠어. 그 내가 지금 통화하고 내가 연락하고 있는 사람이 잘못을 한 건지 협찬사가 잘못을 한 건지 모르겠어. 그냥 나는 지금 연락하고 있는 사람한테 하려고 합니다. 결국엔 넣었습니다. 하하하. 어떻게 될 것인가.
오늘도 열심히 가고 있고요. 오늘은 6시 반까지라서 5시 반 정도 됐어요. 피곤. 그래도 새벽에 진짜 시원하다. 이 정도면 진짜 시원하다. 어제 수원님의 무료 특강이 끝났습니다. 되게 많이 들어오셨더라고요. 그래서 들으신 분 계신가요 혹시? 오늘은 웬일로 버스들이 나란히 안 오고 한 대씩 오고 있어요. 다행이다. 이거 타고 도착해서 천천히 갈게요. 전 오늘도 버스에서 화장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제가 똑같은 옷을 입고 나와가지고 항상 날이 똑같은 것 같지만 아닙니다. <laughs> 이제 내일부터는 옷을 좀 다르게 입고 다닐게요.
제가 왔습니다. 퇴근했고요. 오늘은 3시 반 퇴근했고, 근데 오늘 날씨가 갑자기 또 여름이어가지고 양산을 켜야 돼, 양산. 잠시만요. 내일 경매 1주차 시작이어가지고 그거 가서 준비하려고요. 아, 벌써 목요일이라니. 하루는 시간이 진짜 안 가는데 일주일은 좀 빨리 가는 것 같아요. 3시 반에 나오면은 젊은 친구들이 바글바글한데 깜빡했네요. 항상 퇴근 전에는 집에 가서 뭐 해야지 뭐 해야지 이런 계획을 세우긴 하거든요. 딱 집에 다다르면은 자고 싶다 이렇게 변하는 것 같아요. 오랜만에 나무를 좀 봤는데 약간 이렇게 단풍 이렇게 물이 들었네. 이제 가을이 올 것 같기는 한데 아직은 너무 습해요. 갑자기 또 습해지지 않았나요, 여러분? 이 영상이 올라갈 때는 또 추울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오늘은 그냥 가자마자 씻고, 왜냐면 어제 제가 안 씻고 잠에 들었거든요. 그래서 중간에 일어나서 씻고 막 그렇게 하니까 더 피곤한 느낌이라서 그냥 아싸리 씻고 내일 거 좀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작업해야 될 것들이 좀 있어가지고, 그리고 제가 어제 신문고 신청했는데 부서가 제가 는 부서가 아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거기에 맞는 부서로 지금 막 이동을 하고 있더라고요. 어제 신청했는데 오늘 다 돼가지고 빠르네.
샤인머스켓 저녁 대신에 그냥 이거 먹을까 생각 중이에요.
좋은 아침입니다. 출근을 하고 있고요. 약간 부슬부슬 비가 내리는 것 같아요. 어제 새벽에 빗소리가 엄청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엄청 더웠나 봐요. 그래서 오늘도 자다가 깨가지고 에어컨 틀고, 그러니까 에어컨을 안 틀어도 되긴 하는데 또 안 틀면은 자다 깨. 애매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지금 베이스만 바르고 나와가지고 마무리는 버스에서 하려고요. 지금 또 버스가 3분 전인가? 그래가지고 얼른 가야 돼. 오늘 4.5 그래서 12시 반에 집에 와요. 경매 일기 시작하는 날이라서 곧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진짜 먹고 싶다. 아, 배고파. 새벽 출근을 많이 해서 회복이 안 되는 기분이에요.
어, 맞아요. 응, 내일도 6시라 가지고.
아, 말하지 마.
<laughs> 네, 내일 봬요.
비가 진짜 오지게 와요. 오지게. 목소리가 담길지 모르겠는데 <laughs> 와우. 진짜 역대급으로 오는 것 같은데 이번 여름 약간 역대급 비로 오는 것 같아요. 아우, 지금 바지 다 젖었고 <laughs> 비가 막 이렇게 옵니다. 네.
엄청남. 물바다야, 물바다. 오늘 추리닝 입고 오길 잘했다. 청바지 입으려고 했거든요? 너무 맨날 검정 색깔 옷만 입어서 화면에 너무 맨날 똑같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청바지 입으려고 했었는데 입고 왔으면은 홀딱 다 젖을 뻔. 지금 추리닝도 젖어가지고 또 무거워졌어요, 바지가. 빨리 집으로 들어가야 돼. 택배를 하나 뜯어보겠습니다. 예쁜 거 뭐 이런 거 안 사고 필요한 것만 사거든요. 그래서 맨날 똑같아. 매일매일 소모하는 거 그런 것만 사는 편입니다. 스킨로션 떨어져서 샀고요. 저희는 매주 금요일날 분리수거를 해요. 내일 금요일이라서 분리수거 하려고 할인할 때 그냥 하나씩 쟁이는 편이에요. 쓰는 거는 2개씩 정도는 좀 쟁여놔요. 할인할 때. 이렇게 저는 문실 쓰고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이거 쓰고 피부에 광이 난다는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파운데이션이 문제가 아니라 기초를 좀 더 잘 해줘야 되는 것 같아요. 밥 먹을게요, 밥. 이거 가공육 먹으면 안 되는데 제가 발바닥에 한포진 있잖아요. 그게 또 약간 심해졌거든요. 일 시작하고 나서. 제 정신은 오히려 더 건강해지고 있는데 몸은 힘든가 봐요. 일을 하니까 당연히. 그래가지고 가공육 끊어야지 라고 생각했는데 깜빡했어. 그래서 바로 또 햄을 만들어버렸네요. 아무튼 저는 이런 식으로 밥 먹을게요. 원래 반찬 덜어서 먹는 게 맞는데 너무 귀찮고 그냥 먹을게요. 햄 이렇게 발라가지고 먹습니다. 뭐지? 오이. 진미채. 이것도 맛있다. 진미채. 회사에서 밥을 엄청 빨리 먹거든요? 진짜 말도 안 하고 저는 그냥 먹기만 한단 말이에요. 거의 10분 만에 다 먹어요, 밥을. 12시 반에 밥 시작인데 밥 다 먹고 딱 시계를 보면은 거의 막 40분, 45분 막 이렇게 돼 있거든요. 진짜 빨리 먹는단 말이에요. 근데 또 밥을 먹고 각자 일어서는 게 아니라 다 같이 일어서야 되니까 기다려주신단 말이에요. 그럼 또 기다려야 되니까 조금 그럴 수 있으니까 좀 빨리 먹긴 하는데 당연히 빨리 먹으라고 하는 사람은 없지만 이게 그렇잖아요. 그래서 어떤 선생님들은 그냥 개인적으로 먹는 선생님도 계시고 이렇더라고요. 깻잎. 빨리 먹는 것도 저는 나름 괜찮아서 그냥 먹어요.
지금 7시 정도 됐는데 강의가 있어서 나왔습니다. 지금 좀 어둑어둑한데 카메라는 좀 밝게 나와요. 되게 좋다. 그래서 8시 반부터 제 생각엔 한 2시간 정도 할 것 같고, 근데 하필 내일 또 4시 반에 일어나야 되는 스케줄이거든요. 가서 머리를 감으려고. 머리 감고 자려고. 빡세 빡세. 내일은 드디어 금요일이고 추석 주간입니다. 저는 시골을 갈까 말까 고민을 조금 하다가 그냥 힐링하러 가려고요. 시골이 약간 힐링이거든요, 저는. 아, 방금 여기에 모기가 앉아 있었거든요. 빨갛게 있는데 보이나? 살짝 살짝 간지러우려고 그래. 아, 진짜. 오랜만에 저의 힐링 스팟을 걸으려고 했는데 갑자기 비가 엄청 와서 완전 진흙밭일 것 같더라고요. 거기를 스킵해야 되나 고민 중입니다. 오즈모로 담아보는 저의 최애 스팟. 여기가 소나무가 되게 예뻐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뒤돌았는데 사람이 있네. 이게 나무가 있어서 물이 자꾸 떨어져서 우산을 폈고, 소화가 잘 안 돼가지고 좀 걸으려고 일찍 나왔어요. 오랜만에 강의하니까 두근두근합니다. 안녕. 여기 너무 오랜만이죠. 오늘 좀 일찍 와가지고 안에서 좀 쉬고 있으려고요. 잘하고 올게요. 저희 오즈모는 바로 이렇게 생겼답니다. 이렇게. 지문이 지금 찍힐려나? 과연. 어? 되네? 시작.
출근합니다. 오늘은 마이크를 깜빡해가지고 그냥 생으로 촬영을 해볼게요. 지금 4시 반? 아니다, 5시 조금 안 됐고 지하철 타러 가고 있습니다. 어제 사무실 갔다가 도착하니까 거의 12시 반? 그래도 눈이 떠지긴 하네요. 갔다 와서 조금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조금 자던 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비몽사몽하지만 잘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주말은 추석이거든요. 추석 때는 여러분들 시골 가시나요? 저는 마지막 시골로 가는 추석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해가지고 아직은 아닐 수 있는데 괜히 <laughs> 시골이 좀 힐링이기도 하고 시골 가는 거 좋아하거든요. 오늘은 엄마가 도시락을 싸주셨습니다. 볶음밥 싸줬어요. 여기가 이렇게 지름길이기 때문에 이 길로 이렇게 해갖고 갑니다.
저는 집에 가고 있는데 비가 또 엄청 오네요. 어제도 엄청 왔는데 시간만 되면 비가 엄청 내리는 것 같은 느낌? 또 물바다가 될 것 같습니다. 와, 오늘 드디어 연휴 시작. 저는 가서 편집 열심히 하고 연휴에 좀 쉬려고요. 너무너무 졸려요. 일단 가서 좀 씻고 낮잠 좀 자려고 일어나서 할 일 하겠습니다. 이렇게 또 비가 와. 드디어 추석 연휴다. 예. 다음 주 수요일까지 쉽니다. 미쳤다. 너무 좋아.